그 여행을 마치고 카자흐스탄 알마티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오늘 도 역시 버스를 타기 위해서 버스 정장에 왔어요. 시간은 한5 시간 정도 걸리고 금액은 만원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기 키르기스탄도 여행자들이 가는 데가다 똑같아서 그런가. 지금 카라콜에서 같은 숙소를 묵었던 영국 친구를 만났는데 버스를 타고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싶어서 카자흐스탄에서 어디서 머무자 물어봤더니 또 똑같은 호스텔에서 머물더라고요. 이 친구입니다. 영국 친구. 대 hey <laughs> 알마티 도착해서 돈 뽑으러 가고 다니고 있습니다. 도시가 유럽같이 생겼어요 좀. 영국 친구도 굉장히 유럽 같다고 하고 깔끔하고 확실히 중앙아시아의 맹주다운 느낌입니다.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까 그 영국 친구와 이 친구는 캐나다 친구. 저기 있는 캐나다 여자 친구도 카라콜에서 또 같은 방을 썼던 친구요. 예 근데 셋이 어떻게 또 이렇게 같은 곳에 오게 됐습니다. 여기 상단 옆에는 이렇게 아기를 놀수 있게 이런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있고 말도탈수 있어 요 공원에서 먹을 거살수 있는 곳이랑. 아, 애들 놀기 좋은 오늘 은이 친구들과 투어를예약하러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Hey guys, we're in Almaty <laughs> with the squad. Yeah. Look at this car. Look at this car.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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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laughs> 쌤이 약간 출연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브레고 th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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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철 타고 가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So guys, we're at the metro. Yes, this is Baikonur metro station. He told me the subway is really excellent. Yes, it's very deep. It's a very deep metro. 아니 한국 지하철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한국에서 만들어준 거 아니야 이거? 아주 한국과 비슷한. 생각보다 지하철 잘리는 것 같긴 해요. 이런 시각장애인용 블록까지 뭔가 한국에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인데. 역시 현대로 재미라 써 있습니다. 공에 빠지 This is j e p e k Joli m t r o Station. Very far underground. 그린바자 가는 길에 바로 앞에. 이게 바구와 딸는데 한국 집회도 있어요. 한국 집회를 1,000원짜리를 한 1,400원 정도. 여긴 농산물 직판장인데 그냥 근처에 있어서 구경할만한 동남아 같은 데 가도 흔히 볼수 있는 그런 평범한 시장. 여기는 이제 농산물 시장인데 규모가 훨씬 아까 그 옷가게들보다 훨씬 큰것 같아요 김밥도 있고 김치도 오, 있고 납작복숭아를 발견해서 샀습니다 1kg에 2,000TG, 한 6,000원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아스프리요요 This energy, is energy. Energy. Oh, it's so good. Is it good? Mm -hmm. Wow. Is that good? Mushroom is so good. You want to try ice cream? You can try Not it. ice cream. Yes. This is bubble bubblegum with strawberries. It's bubblegum. Yeah. Yeah. Let's give it a go. Mm. Is it good? Mm. Mm. It's very cheap. s h o w e e t Very delicious. 친구들은 여기서 티를 먹고 저는 고기 국수 같은 거 시켰거든요. 말 고기 국수? 일단 냄새는 그냥 한국 국수랑 되게 비슷해요. 여기서 먹어 본 맛인데 약간 사리곰탕. 딱 사리곰탕이다, 진짜. 완벽하게 사리곰탕이랑 똑같아요. 음, 맛있는데 고기도 꽤 많이 들어 있어요. There is same ramen in Korea. Ramen? Yes, wow. tasty is same. Do you like the horse meat? I don't like horse meat, that's why. I try. Mm -hmm. It's good. It's Can I try some? Mm -hmm. Sure. Just one little piece? Yes. Okay? Not, yeah, sure. Not tough. It is very soft. For a vlog. mmm. Very soft. Mm. You like horse meat? It tastes like beef. Mm. You want some more? No, I'm not hungry. <laughs> I'm not hungry, but I can always eat. The first time I ever eat horse meat. Do you like it? I think it tastes weird. Mm. It tastes like beef, it's quite soft. Yeah. Not real. I quite like it. You want to try it? Mm. I don't like it. I tried it. I think I prefer camel meat. Camel meat? I like camel steak. 음, 네, 그것도 있네. It is better than I h a v e expected. Did you eat in Egypt? Yeah. I uh, also in Hurghada. Yeah, same. Oh really? <laughs> And my wife ate um, beef steak. I ate a um, yeah. Ham steak. Oh, ham steak was better. 음. Mm. 이박 3일 투어인데 이제 밤늦게 출발해서 no? 다음 날 돌아오는. 내 네, no. 친구 쌤이 no. 펀치기를 엄청 하고 싶어 하더라고. I got 700. Show me your power. I have no power. 아, really? I have no 고장났나 보네. I'm sorry. <laughs> Not today. 오늘 저희가 가는 투어가 총 여섯 군데 방문하거든요. 골사이 호수, 하인디 호수, 차른 캐년, 블랙 캐년 어, 이렇게 가지고 여섯 군데 가는데 이 일박 같은 2박. 그래서 밤늦게 출발해서 이틀 뒤 늦게 돌아오는 그래서 지금 굉장히 피곤합니다. 역시 오늘도 출연하고 싶은 쌤. <laughs> 이제 투어 시간이 돼서 투어하는 곳으로 갑니다 4시간을 가야 돼요 버스를 타고 새벽 2시에 도착을 하면은 자고 아침 7시 그때 기상해서 바로 투어를 시작하는 꽤 빡센 일정이에요 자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이 쌤이 한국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대 He wants Korean girlfriend yes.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연락처랑 인스타를 드리, 드리겠습니다 저희 버스가 들어옵니다 아주 큰 버스 오, 살벌하네 오, 이까지까지까지고이고이고 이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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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지이고 이까지고. 이까이까 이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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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고이이고 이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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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고 이까지고. 이거 이건 아예 그냥 푸룸 라이드처럼 물을 타고 가네. 이제 카인디 호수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 2.3km를 걸어가야 되네요. 땅이 완전 질어가지고, 신발이 도저히 남아남지 않을 것 같아서 말을 사기로 했습니다. 어우, 승차감 좋네요. 아주 이걸 왼쪽으로 당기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당기면 오른쪽으로 간대요. 근데 교육이 돼 있어서 그런 거 알아서 가네. 오내말 아, 어, 약간 욕심 이 있는 거 같은데? 추월해가지고 100마라 그런 거잘 가는구만. 근데 얘는 걸을 때 이렇게 고개 까딱까딱하는데 디스크 안 오나? 파인디 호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호수에 이렇게 나무가 박혀 있는 게 특징이. 되게 여기 신기하긴 해요. 호수에 이렇게 나무가 박혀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해요. 아마. 높이가 비슷한, 거 별로, 비슷한 걸로 비슷한 걸 봐서는 사람들이 자른 게 아닐까 싶긴 한데 물 색깔도 아주 이쁩니다. 이제 콜사이 호수로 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Which place is better for you? I think my. I think this is. This is very beautiful. You can see many, many m o u n t a i n 아주 멋있습니다. <목소리도> 이더관광지답게 사람 이 엄청 많아요. 걷는 길이 막혀 있어서 보트 타러 왔습니다. 자, 이제 타고 갑니다. 아, 이 영상에 다안 담깁니다. 조심. 조팀에도 지금 이거 세 명이라서 약간 우 야, 가이즈.

<목소리> how many degrees what come in degree uh um, 40 40 <laughs> 40 percent mm, yes вот 역시 mm. 약간 러시아 옆이랑 그런가 <목소리> 여기는 보드카를 많이 먹는 거 같습니다 예 with that y a h you like it yeah. mm. it's like korean mandu you know oh yeah i know mandu 막 음식도 챙겨주시네 no, <volley> 샐러드 괜찮다안먹는됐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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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그 아, 아, no. 명절 때 혼내나 할머니처럼 hein. 아, 무조건 Nevada. 먹어야 된다고 약간. 굿, 좋다고 good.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식탁 이스리한거 이건 일도라는데 응? Like 음? yeah. 아 수정 <웃음> 아, 아아니 <laughs> <수정도> 아니, <와, 웃음>

you it? Is a <little bit>. <laughs> <laughs> I rep represent okay. <laughs> yes. it's, it's great to um, share an, an experience in Kazakhstan. I experience in Kazakhstan. <laughs> yeah. And maybe we'll, we will meet again one <laughs> day. Maybe we will meet again. Friday. Ah, <laughs> In Korea, every Friday, yeah, it's a Korean Yeah, that's yeah. right. Every Everybody Friday and Saturday. Yeah. Um, yes. <laughs> I'm so, I'm very happy to gathering right like this. Yes, and I'm feeling like um you guys are inviting your home. Спасибо. <laughs> Хорошо, очень хорошая жена, очень хорошая. Очень, очень Но вы женаты на корейской жене. Почему вы женаты на корейской Моя жена корейская. Да. Но корейская очень хорошо. Very nice, very good. Friendly, I'm yeah. eating Korean food, Russian food, yes. Kazakh food. Mm. Mm. Wow. make all food, make mm. international food. Yeah, next year mm. I uh, am going in Korea. Oh, to really? That wow. My daughter, yeah, mm -hmm. yeah. to see but, your daughter, daughter mm -hmm. yeah. my uh, <laughs> wife sister. Lifen mm -hmm. and, and brother, in Seoul. Ah, no, not Seoul in that airport. Oh. Airport, oh. That's incheon. That's incheon. Incheon, incheon, yes, inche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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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ig city, yeah, kind of. Yes, yeah, kind of big city yeah, yeah. and incheon very big. Is, incheon is uh, a place, many more uh, yes, right. Korean mm. in the Soviet Union. Okay, <laughs> yeah, yeah, yeah. Interesting. interesting. Incheon airport is, I think, the best mm. airport in the. Singapore, <laughs> <laughs> yeah, yeah, Singapore is <laughs> better. <but> except <laughs> se yeah, wow. yeah. First, second, third. Yeah, yeah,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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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Strong, <laughs> me. I see. I see. I see. I see. I see. I don't drink I beer. I see. I see. I I I I I I I and and trying to be as happy as you could, and really thank you, you know, for everyone because we are surrounded by love. Wow! <laughs> ah, how old are you? Oh, <laughs> it's, it's, it's your question. You are broke. How old do you think I am? Ah? How old? 26. <laughs> uh -huh. ah. 28. Okay, but you same um, no same, same together? 22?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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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 yeah, yeah, no. How how old is she? Why? <laughs> <No, laughs> why? He said 32. 32. 30, <laughs> Thirty. 30. Like 3, 3? a baby. I'm 21. 21. 23. 25. 23. Yerbol. 20. Ani. Lawa. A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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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ought 47. Man, you look so good. Yes. Actually, no. so good. You're a handsome guy. You're, yeah. yeah. You're very yeah. handsome. <laughs> <laughs> yeah. You guys are friends? <laughs> no! Not no, no. No, no, friends? Brothers, brothers. Are we? Yeah, yeah. Okay, uncle, <laughs> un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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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d> <laughs> <d> <laughs> <laughs> But we say, say. The same age. In English cheers. we say cheers. Cheers. You know? Cheer, what is it in Kazakh? Up ko'yeq. Up ko'yeq. Up ko'yeq. Up ko'yeq. Up ko'yeq. Up In England we drink a lot of beer. England. Mm, lots so, of logic. lots of beer yeah, in England. Yeah. The most common drink in England. <laughs> you like vodka? Vodka normal. Vodka good. I, I like, like soju. Игруя, oh, right yeah. О, хилл, он все еще пьет. Ну чё, батаек Астанбаи нельзя? у нас там забирают? Два, четыре. они сказали, что Yes. Yeah, vodka, stop, stop. Yeah. Drinking. drinking. Oh, the, cancer. Yeah. And, the cancer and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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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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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and this and this and this, drinking, and this, <laughs> this, this drink. <laughs> this this drinking. <laughs> this is um combination about this is uh, vodka. Yes, it's combination. What?

s e e f o r y o u n g to go to the village. I'm going to 아 o to the v i l e n g o h m g o 근데 진짜 멋있긴 해요. 네, 다음으로 이제 문 캐년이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도 아까와 비슷한. 아 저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요. 네? 저기가 딱 진짜 스팟 같은데. 이번 투어의 마지막 장소인 차른 협곡에 왔습니다. 엄청 광활해요. 2시간, 2 시간 2.5km 걸어가야 됩니다.

charin canyon and we are with kk tours okay oh. listen best tour operator Thank you. in kazakhstan welcome to kazakhstan best country in the world <laughs> <Wow>. <laughs> <laughs> 다시 돌아갑니다. 근데 이게 진짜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훨씬 멋있어요. 훨씬 풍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자르니카까지 끝냈습니다. 아주 멋있어요, 진짜. 이제 알마티에 도착을 했고 굉장히 피곤합니다.